우리 찬양하심으로 금요 순예배 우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 나의 모습 보네 우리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사랑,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 주 은혜 내게 있네. 그 은혜로 날 세우네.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님 앞에 은혜로 나아가며 또한 순예배로 나아가오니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또 주님의 말씀 가운데에 주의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오늘 제목 말씀은 하나님의 걸작품이라는 제목입니다. 먼저 첫 번째 오늘 내용 관찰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하나님의 그 창조하신 그 창조 사역 가운데에 바로 핵심적인 인간의 창조와 또한 각종 동물의 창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창조 역사의 마지막 날인 이 여섯째 날에는 바로 하나님의 창조 역사의 꽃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연구와 묵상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창조하실 때 세 가지로 독특하게 창조하셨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계획에 의해 만들어진, 우리의 인간은 거룩한 계획에 의해서 만들어진 존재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틀에 따라서 만들어진 존재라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만들어진 것이죠. 세 번째로 우리는 거룩한 목적에 의해서 만들어진, 지어진 존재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 인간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도록 만들어졌고 또한 그 하나님의 영적인 속성을 반영하도록 창조되어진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만드실 때에 또한 인간을 만드실 때에 그 모든 것보다도 심히 좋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그대로 만드셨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위대한 걸작품들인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내세울 수 있는 것은 바로 나를 지으시고 만드신 그 전능하신 하나님뿐임을 우리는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자존심은 바로 나의 나됨과 또한 자존감은 누구로부터 나옵니까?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힘들고 또한 지치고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우리의 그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창조된 그 존재, 그 자존감을 버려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처럼 인간에게 제일 처음 명령하신 것은 오늘 본문 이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처음에 명령하신 것은 바로 복을 주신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 인간이 살 수 있는 환경을 더하여 주시고 또한 그 다음에 우리 인간을 만드신 것이죠. 여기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과 배려가 담겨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최고의 걸작품으로 그 만드신 하나님 앞에 또한 찬양받기를 원하시고 또한 예배받기를 원하시는 분이신 것이죠. 오늘 이 순간 하나님의 복된 자로서 또한 하나님의 그리스도인 된 자로서 우리들은 오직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으로 또한 영광을 돌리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원합니다. 세 번째로 느낀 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 창조의 때부터 우리에 대한, 우리 인간에 대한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어, 이 땅을 지탱하며 살아가는 것, 이 땅, 그리고 공기, 먹을 것, 입을 것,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우리는 그에 대해 감사드리며 또한 나를 지으시고 택하신 그 하나님 앞에 또한 찬양과 또한 그 많은 감사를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원합니다. 네 번째, 결단과 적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상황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나를 또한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는 그러한 하나님, 나의 하나님임을 고백하는 우리들이 되길 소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내 마음을 다해 우리 열정을 다해 예배드리고 또한 찬양하고 또한 그 주님을 높이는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향한 배려와 사랑이 끊임없는 것을 보는 것처럼 우리들 또한 고아와 과부 또한 어려운 사람들을 먼저 도와주고 또한 그들에게 더욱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함으로 그들이 구원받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삶의 목적으로 또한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대로 살아가는 이유인 것입니다. 오늘 이 순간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삶의 목적대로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걸작품 만들어 주신 그 이유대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자들이 되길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거룩한 백성 삼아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최고의 걸작품으로서 정말로 우리의 자존감을 잊지 않고 오직 주님의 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복주심에 감사하며 날마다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며 또한 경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의 어려움과 또한 좌절과 낭망이 있을 때 주님, 주님을 버리지 않고 오직 주님을 더욱더 붙잡으며 주님, 주님 앞에 기도하며 찬양하며 예배하며 또한 주님의 그 목적대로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그 하늘아버지의 보호 인도하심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하심이 그 주님의 지으신 뜻대로 살아가길 원하는 우리 모두 위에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